자, 가자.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를 알지?
가자.
야, 거기 어. 더 붙는다니까, 거기도 공이. 발에 피나면 우리가 이긴 걸로 할게요.
오빠, 그럼 노리, 노리자.
발 찢어지게 막 뛰어다녀.
오늘 난 잃을 거 없는 사람이다.
자, 선 지켜주시고요. 똑같이 백 초가 주어집니다.
예나금!
가볼게요.
예민하다.
호루라기 소리와 함께 공을 던져주세요. 갑니다.
어, 두 개 들어갔어.
재성아, 좋아,
얘나 좀만 세게.
야, 재성아 하나 지켜. 종민이네 쪽이 많이 던지잖아.
아니, 여기 카메라 여기 갈 때, 어, 여기 지금 던져, 지금 던져.
몸에다 막 벌려, 팔 벌려. 잡지 말고.
야, 아파하지 마, 아파하지 마. 아파할 시간도 없어.
어, 어, 왜 이래, 왜 이래. 어, 어, 왜 이래.
잡았어.
어, 어, 왜 이래.
잡았어.
어, 어, 왜 이래.
잡았어.
어, 왜 이래? 저 뭐야? 어, 안 돼, 안 돼. 저쪽 봐. 저쪽이 뭉챙이 한쪽만 지켜, 한쪽만.
내 발!
어, 어.
재성아!
나이스!
한쪽만 지켜, 한쪽만.
야, 재성!
삼 점 들어가잖아.
야, 재성!
삼 점 들어가잖아.
코빅 가져!
한쪽만 지키라고. 한쪽만 지켜. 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 그렇지, 아이, 잡았어. 그렇지, 아이, 잡아야지.
아, 잠깐만. 아, 목젖, 목젖 때렸어.
오십 초 지났어요. 절반 지났어요.
힘들어하지 마, 힘들어하지 마.
아니, 힘든데 왜 안 힘들어?
힘들어하지 마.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아, 막 저쪽 비어, 저쪽 남자 쪽, 남자 쪽.
자, 삼십 초. 삼십 초. 삼십 초.
좋아, 좋아. 많이 들어갔어.
재성아, 뭐해?
나이스!
아, 더해, 뭐해? 왜 포기해?
나이스!
어, 어, 안 돼, 안 돼.
야, 너 사고 싶은 거 있다며.
어,
아, 치는 게 아니라.
왜 그래?
오, 사, 삼, 이, 일.
야, 저 마지막에 하나 빼야 된다, 저거. 마지막에 하나 빼야 된다, 저거. 어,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조심해.
자.
아이, 그 정도 아니야.
일 라운드에서 아, 성실반이 서른한 개를 스틸했죠? 정직반은 과연 몇 개일지.
아, 아, 예.
갑니다.
아, 이 친구 진짜 좋게 봤는데.
둘, 셋, 넷, 다섯,
서른 개 안 될 것 같아.
서른!
서른하나.
서른다섯.
나이스.
서른다섯.
서른여섯 개입니다. 자, 성실반 팔십사, 정직반 칠십오, 성실반 승리!
와, 이겼다! 이겼다!
여길 너무 많이 비었어.
스코어가 차이가 나서.
삼 점짜리를 계속 비어 있어가지고 애들이 많이 던졌어.
자.